아주 고리타분할지 모르지만 대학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전통이나 그런 향수도 있고 그렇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전통보다 정통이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정통으로 해야지 그게 그래도 올곧이 이어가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대학에 대해서 쭉 수기치인 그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익숙한 듯 하면서도 사실은 좀 낯선 측면이 있습니다. 퀴즈 한번 내볼까요? 대학에 나오는 말이 아닌 것은 몇 번일까요? 사이비가 <laughs> 아닐 듯한데 사실 사이비도 대학 장구 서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비슷한 듯 하면서도 아닌 거. 주자가 대학을 주목했던 이유도 가려내기 위해서 쓴 거죠. 정통이 무엇인가 핵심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저희들도 오늘 살짝 살짝 비껴가면서 정통의 맛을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강령 8조목에 대해서 구절구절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쭉 보면서 한번 되짚어보는 순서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대학을 읽는 이유나 지금 이 바쁜 시간에 보는 이유가 무엇일까도 한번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신의 본래 모습을 확인하는 그런 차원이 클 것 같습니다. 우리 속에 참다운 나의 모습을 확인하고자 너무 빨리 가기 때문에 우리의 속도나 방향이 맞는가. 그래서 흔히 하는 말로 이렇게 오래된 미래란 말을 많이 쓰잖아요. 예전 건 예전 건데 그게 과연 오늘날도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꿈을 담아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데 대한 하나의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수신제가 아주 익숙한 듯 하면서도 혹시 정말 믿습니까? 수신제가가 그렇게 연결되는지? 가화만사성 쉽게 말은 나오는데 가정의 화목이 사회 공동체하고 바로 연결된다고 느껴지지 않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격물치지한다는데 격물치지도 자세히 탐구하고 좋은데 요즘에 학교에서는 자칫 잘못하면 생각 없는 총잡이를 양성하는 거 아닌가, 그런 갈수록 이게 학력은 지역은 세어지는데 그에 덧붙여서 우리가 그 방향을 제대로 쏘고 같이 맞추고 있는가, 이런 등등을 따져봤을 때 쉬운 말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원래의 의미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고, 여러 사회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수신제가라고 할 때 개인 윤리에 기반한 공동체 윤리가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맞아떨어질 수 있을까? 그리고 도덕은 필요한데 타자 배려와 그 전제로서 예전에는 항상 도덕을 더 강조하잖아요. 그 도덕에 왜 기초가 되어야 되는가? 뭐 이런 문제도 한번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쌓여졌을 때 좀 더 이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미를 찾는 각성이랄까? 이 각성할 때 이 성자 같은 경우도 자기의 본성인데 본성을 느끼고 그래서 존재 의미를 찾는, 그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이 높은 위치에 높게 올라갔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높이 가는 새가 멀리 본다는 이런 말에 따라서 가는데, 이 높이 가려면 또 전제 조건 있잖아요. 글자가 뒤집으면 뭐가 되죠? 푹 잠겨야 되겠죠. 푹 잠겨야 지하수맥은 다 연결듯이 멀리 오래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이렇게 쓰면 세종대왕한테 혼나겠죠.
한 글자 차이지만 높이 가려면 푹 잠겨야, 이제는 한 번쯤 푹 잠겨가지고 그쪽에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힘들이 대학이나 그런 데서 좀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 대학 할 때 사서 네 권의 책, The Four Books 하면 일반적으로 익숙할 것입니다. 텍스트에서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인데 우리가 보는 텍스트는 대부분이 주자, 주희가 저술한 논어, 맹자는 여러 주를 모아서 집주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대학, 중용은 장구라고 말합니다. 장별로, 구절별로 아주 엄밀하게 분석해가지고 좀 더 들어가는데 어디 갔더니 청와대든가 중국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비석을 세워놨더라고요. 잘 안 보이지만 이게 책입니다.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네 권의 책을 읽는다 그러면 어떤 책부터 읽어야 될까요? 논어부터 하는 게 아니라 대학부터 먼저 읽고 그 다음에 큰 줄기 찾고 그 다음에는 논어를 통해서 과연 일상에서 그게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가. 그러니까 맹자에서 논리적으로 탁탁탁 의리는 무엇이고 무엇은 무엇이요 이렇게 이제 나가고 마지막으로 중용을 통해서 한 단계 심화된 내용을 들어가게 되겠죠. 대학하고 중용을 줄여서 대학 중용에서 학용이라고 말합니다. 학용. 우리는 먼저 이 사람이 왜 이런 텍스트에 주목을 갖게 되고 이후에 이 주희의 영향력이 동아시아에서 굉장히 영향력을 500여 년 동안 자리하고 그 서문이 중요하거든요. 서문을 간략히 좀 살펴보면 왜 관심을 갖게 됐나? 원래 얘기 중에 한 편이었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소규들의 기송사장지습, 소규, 그러니까 A급 선비가 아니더라도 그 당시도 B급, C급이 있던 모양이죠. 근데 일반 사람들은 기송 외우고 그 다음에 사장, 문장력으로 표현하는 이런 거에 능숙할 뿐 그 공은 일반적으로 소학, 대학 이전에 배우는 소학보다도 힘을 많이 기르는데 실제 현실에서는 무용, 쓸모가 없고 다시 의역하자면 외적 기준에 맞추다 보니까 자기의 참모습을 잃어버리는 그렇게 보여주기식의 학문이라는 거죠. 이런 비판이 들어갔고 두 번째는 그 당시에도 역시 이단학이 있잖아요. 자기가 안 맞으면 이단이라고 탁 단서를 나누는데 도교나 불교를 보고 그 당시에 유가적인 입장에서 보니까 아, 이것은 일상의 발을 떠나서 저 멀리 저 멀리 쭉 가는 거나 아니면 너무 개인적인 자기의 안심인명 그쪽으로 이렇게 치우치니까 일상이 없구나. 진리는 일상에 있는 것을 좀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실질이 없다. 그 다음에 하나 더 꼬집습니다. 이 혹세무민하는 학에 빠졌다. 권모술수랑 남들의 인정을 바라고 그쪽으로 하는 데는 터득하고 익숙하지만 그런 것들이 과연 진정으로 지향하는 본질적인 가치인가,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을 갖는 것이죠. 도덕보다 이익을 앞세우고 세상을 속이고 백성을 기만하는 이런 행태를 자꾸 하다 보니까 이걸 좀 바로잡아봐야겠다. 이런 의도에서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의도를 좀 현실적인 의미로 좀 바꿔보면 우리에게 배움이란 무엇을 목적으로 해야 되는 것인가, 무엇을 힘써야 될 것인가가 첫 번째 학문에 대한, 두 번째는 저 멀리가 아니라 일상에서 찾아야 될 진리는 무엇인가, 우리 당면한 현재에서 해야 될 게 무엇이란 말인가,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누구를 속이고 그런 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발전적으로 나가서 사회는 어떻게 재구성돼야 되는가, 이런 의문들을 주자는 그런 식으로 그 당시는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방향성을 묻는 문제에서 쉽게 답할 수는 없는 것이죠. 공부를 안 해서가 아니다 요즘 너무 많이 해서 문제잖아요. 방향이나 질서, 목표 이런 것들에 대한 하나의 재구성을 말하는데, 우리가 고전이라 하는 것은 굉장히 오래된 그런 측면의 고전이 되겠죠. 대학장구의 국가와 백성을 교화하고 풍속을 이루려는 뜻과 배우는 자리에 자신을 닦고 남을 다스리는, 결국 수기치인이라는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그래서 수기치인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1189년이니까 주자 나이가 60세에 저술합니다. 우리가 수기에 대한 치인에 대한 번역도 간단하면 수기는 자기에 대한 성찰을 먼저 강조하면서, 보통 수기는 강조하는데 그 목적지가 또 중요한 거죠. 목적지가 그 타자에 대한 원활한 관계 맺음을 위해서 잘해보기 위해서 먼저 자기를 닦는 거죠. 수기만 하려고 해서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나가려고 위해서. 그런 의미에서 성찰을 해주고, 치인, 타인에 대한 관계 맺음인데 자신의 도덕적 수양에 기초한 타자에 대한 배려, 더불어 공동체를 같이 자라갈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거에 대한 많은 고민이 그래도 담겨 있는 것이지 바로 수기치인에 대한 그런 관계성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대학은 큰 학문되는 대인지학이라고 말하죠. The Way of Great Learning이라고 번역되기도 하잖아요. 대학이 위대한 크나큰 학문이라고 나가는 거죠. 좀 멀리 드높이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준비할 게 많은데, 특히 아까 이런 것처럼 높이 가려면 정말 푹 잠겨가지고 기초부터 하나씩 나가야 되는데, 제 생각에 대학이 거기에 가장 적합한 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학에 대한 주목을 하고, 이건 우리가 주목한 게 또 있지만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건 출발지로서 꼭 학문의 그러면 삶의 틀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출발하거든요. 대학을 말할 때 입덕문이라고 말합니다. 어디서 강의를 하는데 한참 쫙 강의를 하고 났더니 이걸 입덕문 글자 봤더니 질문이 하나 있대요. 들어오다 보니까 팔덕문이 있는데 여덟 팔이 무엇입니까 묻더라고요. 들어간다. 어디에 학문에 들어가는 건데 인에 대한 나 자신도 주체할 수 없이 솟구칠 수 있는 막 그런, 항상 솟구치면 못하죠. 근데 어쩌다 한번 탁 드는 그런 감흥, 그런 느낌들.
그 다음에 옳지 못한 행위를 보고 내 자신이나 아니면 타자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도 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욕망의 치우침을 좀 제어할 수 있는 문화적인 인간의 동물들, 그 다음에 사리판별할 수 있는 이런 것을 통틀어서 인의예지라는 건데, 이런 본성에 대해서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게 우리가 들어가는 덕이라는 걸로 통칭해서 한번 생각합니다.